수돗물 털으셨죠?
네.
아, 근데 저 싱크대 구멍이 너무 큰데 내 거하고 맞아질란가?
구멍이 아메리카에 다 큰 거 같네. 호스도 크고.
아, 한번 일어나야 되겠는데.
응.
아, 구멍이 너무 커. 이건 중국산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중국산인데,
구멍이 이렇게 크나?
아, 중국산인데 이거는 도금이 아니고요. 전체가 스댄이에요. 올 스댄.
아, 그래.
저는 재료를 어쨌든 간에 제일 좋은 거 들어요. 한번 봅시다.
아니, 아니, 이, 이 구멍을 왜 이렇게 크게 뚫어놨어?
잠깐만, 잠깐만. 그래, 너무 크게 뚫어놨는데 구멍을. 완전 한번 모아보면 뚫어놨는데 우리는 조그만하게 뚫는데.
그러네.
자, 이게 바킹이, 예?
이거 한번 또 닦아요. 저, 저 파란 거, 저 파란 거 수건 한 번만 더 닦아. 어떤지.
많이 묻어가지고. 잠깐만요. 이거를 야, 안 되는데. 너무 빡센데.
이렇게 놔둬.
통과.
응.
바킹은 제대로 바킹한지 잘 맞춰내야 돼. 잘 맞춰내야 돼. 진짜 아슬아슬하다. 밑에가 문제네. 밑에가.
응? 뭐, 마킹이 하나 있어야 돼.
밑에가 잡아주는데 이거는 제가 맞춰지네. 위에서 잘 맞춰내야 돼. 아, 이것도 진짜 날카롭네. 아니.
그리 그 구멍으로 물이 새지는 않겠죠?
물을 안 새도록 해야 되겠죠. 보도 좀 놔야 돼요. 그냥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하려 그러면은
실리콘
예, 실리콘을 치든지 본드 살짝 쳐야 돼요.
한 번에 치고 하면 안 되나요?
지금 치면 안 되고요. 아예 물기 제거하고 아예, 아예 돌려요.
아,
물 안 새도록 해드릴게요. 됐고, 조금 일자. 이거는, 이거는 제가 중고 넣을 거예요. 중고 들어가는데 이게 국산인데도 중고 수준 못해요. 뺄 거예요. 저기는 될 수 있으면은 부자, 부자고 물이 누수가 안 돼야 되니까.
여기 멀어서 누수됐다 하면 못 이기는데.
이, 이게 경화가 이게 국산인데도 지금 제가 이게 중고 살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수입만 되면 저는 이걸 찾아 쓸 건데 이게 제가 수입을 잘 안 하고 잘 안 쓸라 그래요. 이게 단가가 고가다 보니까. 그래도 중고라도 이 고무가 경화도 잘 안 되고 이 영국제거든요. 근데 애들은 버리지만 저는 이걸 귀하게 여겨요. 중고라도. 여기에 새 거에 요 고무 바킹이 기술이거든요. 고무 바킹 기술이고 얘들이 만들어놨는 거 보면 좀 여물어요. 이게 양쪽 요게 좀, 좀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새 거보다도 저는 이걸 더 쳐줍니다. 딴 데는 모르겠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 여기에 누수가 안 돼야 되니까 좀 예민하게 굉장히 좀 신경 쓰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새 거를 취급한 게 있고 이러면은 좀 구하고 싶은 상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두 이 마지막에 정수를 해서 절로 보냅니다. 요래 들어가고요.
음.
그 다음 요게 원수거든요. 원수를 여기 꼽아요. 여기 중간에 또 안전장치 제가 밸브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저게 이제 저렇게 꺾였으니까 조금 매끄럽게 해줘야 되니까 약간 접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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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갖고 올라가는데 저게 안 되네.
여기.
예. 이래놓으면 보기 싫으니까요. 근데 연장에 방향이 이렇게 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서줘야 됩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도 내가 메꿔놓고 본드 칠할 거예요. 자, 이래 놓고요. 이래 놓고.
그러면 저 아미보다 물은 좀 더 작게 나오겠다, 그죠?
물요?
네, 물량이.
물량이요?
네.
많이 적게 나옵니다. 적게 나오는데 쓸만은 해요. 아까 내가 고등학교 올라가나 모르겠네. 세라믹. 세라믹을요, 이게 별도로 벽에다 장치할 거예요. 자, 누르고, 이렇게 넣어보고, 아예, 아예 딱 이빨 붙이면 되겠네요.
전동, 전동 드릴 드릴까요?
예?
전동 드릴 드릴까요?
전동드릴은 저도 있습니다. 뭐 연장이 뭐 없는 거 없네요.
예, 어지간한 거 다 있어요.
그렇네요.
제가 그런 걸 잘해요.
<laughs> 그럼 뭐 빨리 배우시겠다.
전기도 어지간하면 내가 다 전기공사도 제가 하고 수도도. 근데 힘이 없어 안 풀어지더라고요.
음, 그러면 빨리 배우시, 빨리 배우십시오. 빨리 배우셔가지고 직접 관리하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이게 뭐 기술 까는 것도 없는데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닌데.
처음 한 번만 보면 뭐 다 뭐.
한번 보고 한번 깎는 거 보시면은 그러면 뭐 저도 수월하고 사주 안 와도 되고 뭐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사기치고.
저, 선생님 유튜브 열심히 봐요.
전등 빌려주십시오. 한번 나가 치우고로. 차에 가기 싫어.
그래.
아따, 전등 노래도 있고.
저 쉽죠? 이 기, 길게 하려면 바꿔봐야
전등 드림이 딱 기술자 수준인데. <laughs>
이렇게 말하면 이건 그렇게 힘 안 받아도 되겠다, 그죠?
예, 이건 힘 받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세워져 있, 있도록만 잡아주기만 하면 그렇게네.
붙잡아만 주면 돼.
예, 그래 그렇게 저기 힘 받도록 막 졸 이유도 없어요.
맞아요.
열어놓고 이제 여기서 정수를 해갖고 여기서 절로 보낼 거예요.
이, 이 선이 너무 길지 않아요?
예?
이 선이 너무 길지 않아요?
요건 이제 다 정리합니다. 정리해갖고, 정리해갖고 좀 잘라도, 좀만 길면 좀 잘라보고요. 정리할 거예요.
다른 게 나을 것 같아.
자, 요거는 바깥에가, 바깥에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바깥에 들어가는 거를 그다음에 같이 묶어야 되니까 요거 선 봐가면서 다 배우시면 정수기도 막 미용실 하시면서 정수기 설치하러 다니는 거 아닙니까? 딱 눈초리가 보니까 사모님은 <laughs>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내가 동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그게 <laughs> 딱 기술자가, 응? 여성 기술자가 되겠는데요. 자, 저기서 나오는 거를 이제 마지막에 여기 티씨알은 저기다 걸쳐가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설치는 다 되는 거예요. 나머지 이제 물 빼고 드레싱하고 선, 선 정리하고, 여기 이제 여기에다가 꽂으면은 이제 요래가 요 선 타고 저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자, 지금 상황은 선은, 선은 제가 볼 때는 조금 길더라도 나중에 과-, 예, 관리하기 좋도록 일하는 게 낫겠네.
요 안에다 잡아 엮으시던.
그거 안 잘라도 되겠네.
예, 예. 안 저기 필터, 필터 갈 때 또 그럼.
좀에, 좀에 여유있게. 예, 필터를 안에 까칠하게, 너무 까칠하게 해보면 나중에 필터 세라믹 깎고 할 때가 여유가 너무 없어요.
맞아.
그거까지 생각했는데 이렇게 조금 여유있게 선은 차라리 나아요. 이런 식으로. 부산에 한 열 대만 설치되어 있으면은 제가 직접 관리해드려도 되는데 한번 딱 맞춰가 쫙 와가 딱 돌아보고.
제가 열심히 소문내게.
<laughs> 뭐 자가 관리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이 뭐
아니요. 써보고 좋으면 우리 집 고객들한테 렌탈을 쓰지 말라고 해야지.
여기에다가 사람들이 뜨거운 물 찬물 나오는 기계가 필요하다 그러면은요, 그 기계를 갖다 연, 연결시켜 보면 되는 거예요.
난, 난 뜨거운 찬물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저도 별로 안 권유하고 싶은 게 냉온 정수기예요.
예.
어차피 차가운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물 잠깐 끓여 먹으면 되는데.
차가운 게, 차가운 게 좋은 게.
사람들이 게으러서 그걸 필요하지.
젊은 사람들은 찬물 자꾸 즐기는데 그건 나이 젊어서 그렇고 사십 대 이후면 데펴 쓰면은 체온을 높여주는 게 좋으니까 그 찬물이 좋은 게 아니죠. 자, 설치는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이제 세라믹을 드레싱하고요, 활성탄의 분진을 빼야 되는 역할을 할 겁니다.
이게 그겁니까? 이선이 그겁니까?
예, 그거는 그 손이 이제 드레싱 하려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이제 이거는 다 썼습니까?
예, 예. 그거는 치우시면 되고. 자, 이렇게요. 원수 열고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서 요거 열면은 수돗물이 열리는데요.
예.
물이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열어, 열어놓고 하지 말고요.
예.
이 아마 잠겨 있을 거예요, 이게.
잠가 놓고.
열어놓고 여기서 이거 열고 요거를 열면은요, 활성탄에 있는 분진이 여기로부터 먼저 빠져요.
음.
그리고 조금 양, 물량이 적으면은 제가 맥반석을 좀 들을 테니까 바이오 탱크에다가 맥반석을 좀 우리면은 약알칼리가 돼요.
제가 맥반석을 이 킬로그램 사놨어요.
예, 그래갖고 저도 맥반석을 우려가 먹고 있거든요.
음, 그럼 그래도 좀 주세요.
물이 조금 더 부드러워요. 약알칼리. 너무 지나치게 알 수 없는 성분에서 미네랄 섭취하는 것도 위협진 않은데 맥반석이야 뭐 다 인정하는 부분이니까.
음, 맞아요.
저는 이제 그래가 적게 나오니까 미리 저녁에 시간 날 때 통에다가 맥반석을 이렇게 받아놓고, 예, 예.
저 단지에다 담아 놓으려고 내가 단지에 갖다 놔.
그래가 또 콸콸 부어가 뭐 쓰고 되고 이런 식으로 드레싱 하는 거예요. 약간 까만 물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잘 못 느껴요. 이게 입성활성탄이 아니고 블록이니까.
밤에는요, 굉장히 새카맣게 나와요, 처음에.
처음에 그래요. 근데 요, 여기, 여기서는 많이 새까맣게 나와요. 제가 요, 요거 이제 드레싱 시키고 저거로 올리잖아요. 그럼 일시적으로 까만 물이 나와요. 요거는 야자수 코코넛 열매 껍질의 순.
아, 아직 그거,
예. 요거는 땅속의 석탄 계열의 광물질이거든요.
저거 단계는 지금 안 거쳤네요.
예, 예, 그렇죠. 요 밑에서 일단 드레싱부터 시키고, 그러고 또 여기 집어넣기 전에 제가 요 손을 뺄 거예요. 요 손을 빼가지고 세라믹 특유의 맛을 좀 빼고 집어넣어 놨거든요. 자, 요런 정도 좀 빼시고 담그고, 그리고 이제 요래 다 하고 나, 물이 다 빠지고 난 뒤에 요거 잠글 거 아닙니까? 그 시간에 밸브도 잠그거든요.
음.
에어가 빠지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잠그고는요, 손가락으로 요거를 딱 누르면 요 손이 싹 빠져요. 조금 더 물 빠지죠?
그냥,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예, 좀 이렇게 빼보고 다시 끼우는 게 나아요.
아.
예, 요게 완벽합니다. 그래가 걸리적거리니까 선을 요렇게 접어갖고 요런 식으로 넣어놔버리고, 요렇게 하고요. 이제 드레싱 했고요.
근데 필터 갈 때만 그게 필요하지, 필터가 안 가, 가기, 안 가면 이게 필요 없잖아, 그죠?
필요 없죠. 자, 요거는 이제, 이제는 지금 제가 열면은 세라믹으로 물이 들어가요. 그래 요로 빠지는 거를 제가 좀 빼내거든요.
음.
생각만큼 물이 많이 안 나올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체가 촘촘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겠죠.
체가 촘촘해야지 중금속을 완벽하게 제거할 거 아닙니까? 이 세라믹은요, 세계적인 특허를 갖고 있습니다. 독일 특허, 유럽 연합 특허, 미국 특허, 당연히 미국 특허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똥배짱이에요. 이게 무슨 이만 오천 원입니까? 해도 해도 너무하다. 자, 요런 정도 수압이 좋으니까 요런 정도 나오는 거예요. 요 정도 나오면 불편하진 않겠죠.
예.
그리고 요거 pH 측정하면은요, 요거 고치고 요거 고치고 나오면은 알칼리가 높게 나와요, 지금은.
음.
왜냐면은 세라믹이라는 자체가 미네랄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조개 껍질이 풍화작용으로 바다 밑에 있는 심해 규조토를 구운 도자기예요.
음.
여기 저 동화 똥가리가 있는데 보시면
세라믹이 흙이 아니고 조개 껍질이라고요?
그렇죠. 요거예요, 요거.
음.
요게 세라믹이에요. 지금 들어가신 게 그거고, 그거 선택 잘 하신 거고요. 뜨겁잖아요. 요게, 요게 표준형이에요. 요거 산 거. 요거는 비싼 거.
음. 지금 내가 쓴 건 이건데, 어, 이거하고 엄청
예, 예, 그렇죠. 좀 물이 좀 부었잖아요. 보세요. 물이, 예, 물이 부었잖아.
두께 차이가 난다.
지금 세라믹에 분진을 좀 빼야 되거든요.
음.
특유의 맛이 좀 있어요. 그리고 요거 빼고 난 뒤에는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이거를 pH 측정하면 저 pH 저도 보여드릴 텐데 알칼리가 높게 나와요. 수돗물보다 많이. 이거는 일시적으로 빠지고 난 다음에는
진짜 이거는 가늘고 이거는 엄청 두껍네.
제가 유튜브에 이거 먹는 것도 보여드렸잖아.
음.
이거
음.
먹어도 되는 거예요. 내가 조개 껍질 깨 먹는다는 느낌이에요. 게 껍데기 먹는 느낌이에요.
음.
부붓잖아요, 물이.
예.
이걸 어느 정도 좀 빼고 넣는 게 낫거든요. 영상을 찍는데 그 석영이 들어있는 뒤에는 이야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laughs> 하여튼 운때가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고민을 많이 한 결과치야.
근데 대부분 소비자들이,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티비 광고에만 너무 의존하니까, 너무 모르니까 참 안타까운 부분이 많아요.
아니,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 정수기는 좋은 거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요. 정수기 실제로 대기업에 비하면은 어, 이게 빼네. 아까리 새거 넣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 기술의 한계입니다. 아이.
누수 나면 때.
예, 다른 거 주고 이 종캐스트 같은 거 수입하는 거는 절대로 이렇게 누수 낼 일이 없는데,
암웨이 설치할 때는 내가 손님 있어가 못 봤어요. 근데 오늘은, 오늘은 손님도 없고 열심히 잘 보겠네.
암이 설치했는 대부분 요게 요 물줄기가 제가 이제 요거 달아놨으니까 삼 개월 만에 막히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 세라믹에 의해서 막혀요. 이 물줄기가 줄어요. 점차적으로.
그럼 저걸 닦아야 된다.
예, 닦아야 해요. 근데 지금은 생각보다는 잘 안 막힐 거예요. 요거 때문에. 대부분의 직접 관리하면 이거 설치 안 해줘요.
소비자가 필터를 교환하는 거를 미룰 수도 있잖아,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럼 나나뿐 무조건 불러갖고 필터 갈아달라 합니다. 그럼 제가 갔다 가고 필터 갈고 갔는데 세라믹 갖고 가면 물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고객 하드 관리할 필요도 없어. 소비자가 알아서 전화가 관리해달라고 전화 올 수밖에 없어요. 물이 안 나오는데 뭐. 지금까지 어떤 정수기도 막혀가 물이 안 나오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렇죠.
거의 없다, 없다고 하시면 돼요. 대한민국 상품에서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직중에서 저 세라믹이 유일하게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는 굉장히 인정하는 필터고, 우리나라 생수 공장에 웬만하면 저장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저게 살균하는 것보다는 물 뽑아내는 양이 많고 이러니까 저거 걸러버리면 병균, 박테리아, 바이러스 다 잡아버리, 다 잡아줘 버리면 돼요. 뭐 미네랄만 통과시키고. 요새 대기업들 참여해가지고 정수기가 제 입장에서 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시대적으로 유튜브 찍어서 이제는 전국으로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기술 다 가르쳐줘서 자가관리할 수 있도록 그런 방법이 해야 되겠다. 그게 앞서갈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정수기가 이제 육 단계, 육 단계, 육 단계 시스템. 이제 이거 열면은 이제 저거로 까만 물 올라옵니다. 이제 한번 보십시오.
야, 야 때문에.
예. 까만 물 올라옵니다.
저 장관.
금방 안 올라와요.
어, 어, 암웨이도 저렇게 새까맣게 나와요.
열어도 금방.
완전히 까만 거 나와요.
양이, 양이 확연하게 줄어들죠.
네.
확연하게 차이가 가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미네랄을 통과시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그 정도 나오면 돼요.
예.